아.
동창섭 씨 정상화 해주세요. 자동화 효율.
어, 뭐야. 아, 그럼 이렇게 많이 필요 없잖아. 아니! 아! 아, 혈압! 아! 아, 혈압 올라. 거짓말이야. 이건 다 거짓말이라고. 거짓말. 아니, 하나의 염료로 여덟 개를 얻을 수 있었다고? 아니, 난 몰랐지. 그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많이 안 잡았지. 와, 진짜. 와, 사십팔 개 남았어? 이거 어디다 써, 이제? 육십사 개 있는 거?
고등어 먹물 팥 비싸게 육
웃었냐? 지금? 지금 웃었냐고. 주인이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어, 이 자식들이 그거 감싸주지는 못할 망정 아주 어, 웃고 어, 떠들고 난리야 아주.
리제야 오늘도 양털 같은구나. 얼마나 손해본 거야 대체.
솔직히 재밌잖아 크크.
안 재밌어 임마!
크크크크 깔깔깔 재밌더 재밌더 바보리제.
아우 진짜. 야, 지금 즐길 때가 아니야. 아니 진짜로 이거 비상인데 진짜 이거 막 웃네 보면서. 너네 진짜 혼나고 싶냐? 너 그 재미가 얼마나 갈지 몰라 사람이.
괜찮아 리제야. 나중에 건축할 때 여분 재료 미리 구판 거라 생각하면 되는 거야. 뭐 안 짓는 거야? 그럼 아쉬운 거고. 크.
야, 대답도 안 듣고 씨 혼자서 <laughs> 대답 아직 안 했거든요? 지을 건데 지을 건데?
일단 오늘 하루 종일 가겠네.
나 지을 건데? 나 건축할 건데? 나 건축 지리게 할 건데?
리제야 리제야 이럴 때 웃는 사람이
나 완전 막 어? 너 개멋있게 할 건데?
왜 슬퍼하나요? 우린 모두 축제인데 낄낄낄.
아니 어떻게 이렇게 악랄할 수가 있냐 사람이? 나한테 미리 말해줄 수도 있는 거지.
랜드마크 건설.
자기들 그렇게 잘 알면은 좀 알려주면 되지. 진짜 빤스들. 오케이, 요렇게 하면 돼 이제. 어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만 채우면 돼. 여기가 이제 우리 공간이야 이제. 아니 우리 말고 내 공간. 우리라고 하니까 또 그렇네 좀. 내 공간이야. 어, 내 공간. 흥, 우리 각방. 너, 넌 저기, 난 여기. 각방해. 각방 써.
그래, 그렇게 각방 써 청소 안 해줄 것.
뭐? 음, 언제부터 청소해줬다고?
집세는 매달 천 원이면 돼.
그래 그래 각방 써. 빨래도 너가 하고 설거지도 너가 하고 청소도 너가 하고 아이.
어? 왜 나한테 벽 쳐? 섭섭해.
먼저 벽 쳤으면서 어이가 아리마생.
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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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.